네, 13경주 특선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4번 박경호 선수가 선두, 4번 뒤쪽으로 2번 배수철, 1번 김용규 선수 이어서 3번의 최혜용 선수 뒤쪽은 5번 최래선 이어서 6번 김주호 선수 이제 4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선수가 99점에 4번 박경호 선수, 그리고 98점에 1번 김용규, 그리고 96점에 5번 최래선 선수가 되겠습니다. 1번 김용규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고 이어서 자리 잡는 선수는 6번 김주호 선수입니다. 4번 박경호 선수가 1번과 6번 사이로 이동했습니다. 4번 박경호 선수는 지난 회차 금토 경주에서 선행으로 연속 입상한 바 있습니다. 2번 배수철 선수가 6번 뒤쪽에 있고요. 2번 배수철 선수의 뒤쪽으로 5번 최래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나란히 자리하고 있는 2번 배수철 그리고 5번 최래선 선수, 2번, 5번 두 선수 전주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1번, 4번, 6번, 2번, 5번, 3번 6명의 본격적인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1번 김용규 선수 뒤쪽에서 후미 선수를 견제하는 4번 박경호 선수, 바깥쪽에서 먼저 스퍼트를 시작하는 2번 배수철 선수입니다. 1번, 4번, 2번, 5번, 6번, 3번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2번 배수철 선수가 먼저 긴거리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2번 배수철 선수 뒤쪽에서 추격하는 선수는 1번 김용규 선수, 뒤쪽으로 4번의 박경호 선수 4코너 통과. 안쪽은 2번, 바깥쪽 동시에 스퍼트 4번, 4번, 1번, 5번, 6번. 4번 뒤쪽에서 1번, 5번, 6번이 뜨거운 2, 3위권 접전을 펼친 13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